안녕하세요. 발전소장입니다. 사랑해서 했던 나의 결혼생활. 하지만 결국에는 헤어지고 맙니다. 서로 사랑해서 결혼한 그들. 하지만 결국에는 많은 중년의 사람들이 이혼을 하고 있고 이혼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것입니다. 핑크빛 같은 결혼생활이 잿빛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중년의 나이에 이혼을 결심하고 고민하고 있는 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테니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기 위해서 도장을 집어든 사람들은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시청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야기에 앞서 맨정신에 폭력을 휘두르거나 평소에는 멀쩡하다가 술만 마시면 괴물로 변하는 사람, 하루 걸러 하루 바람을 피우는 남자, 알코올 중독자, 도박 중독자, 마약 중독자는 고민하지 마시고 힘들더라도 본인을 위해서, 아이들을 위해서 관계를 정리하시고 이놈들에 대한 이야기는 제외하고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들고 있는 도장을 찍으면 앞으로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일단 나를 정신적, 육체적으로 힘들게 하는 배우자를 <clears throat> 안 봐도 돼서 스트레스를 덜 받습니다. 배우자의 가족들과 내 주변의 가족들에 대한 책임감으로부터 해방이 되어 자유의 몸이 됩니다. 이제는 어떤 결정과 결심을 내 스스로의 판단에 따라서 편안하게 할 수 있게 됩니다. 가족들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이성과 자유롭게 연애를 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사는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좋은 점이 있으면 나쁜 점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스스로 생계를 책임져야 합니다. 경제적 어려움이 현실이 됩니다. 다행히 지옥에서 탈출은 했지만 돈이라는 덫에 걸리고 맙니다. 물론 경제활동을 하고 있었거나 재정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던 여성들이라면 큰 문제가 없겠지만 대부분 아이들을 양육하기 위해서 경력이 단절된 경우가 많아서 여성들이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여성 혼자서 일을 해서 번 돈으로 가게를 꾸려간다는 것은 힘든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요즘은 돌싱인 분들이 많아서 이혼이 크게 흠이 되지는 않지만 과거에 유교사상이 아직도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어서 이혼을 하게 되면 주위에서 따가운 시선을 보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혼자 지낸다고 하면 남자들이 그 자체만으로 그 여성을 쉽게 보는 경향도 있습니다. 일단 이혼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어떤 식으로든지 상처를 주게 됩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고 그 상처 안고 가고 싶겠지만 그럴 수가 없습니다. 가정에서는 엄마의 역할이 있고 아빠의 역할이 있습니다. 그 꼭 필요한 가족 구성원 중 한 명이 없다면 이 부족한 부분은 아이에게 언젠가는 좋지 않은 모습으로 분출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고려해서 이혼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혹시 아이를 혼자서 키워야 한다면 양육의 책임을 혼자서 감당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자료를 보면 아이 한 명당 최소 양육비가 평균 칠십이만 일천 원 지출된다고 합니다. 최소 비용입니다. 혼자서 벌어서 세금, 공과금 내고 양육비 조금 받고 내 아이를 키우기 현실적으로 정말 힘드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혼한 그 사람이 경제적인 능력이 없거나 나몰라라 하고 양육비를 주지 않는다면 정말 산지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앞서 잠시 언급한 대로 주변에 혼자서 지내고 있다면 날파리들이 정말 많이 꼬입니다. 진심을 다해서 만나려고 하는 남자보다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잘 익은 홍시인지 콕콕 찔러보는 사람들이 정말 많을 것입니다. 총각, 돌싱, 유부남 할 것 없이 조금 이쁘고 반반하다면 찔러볼 것입니다. 상처나지 않게 처신을 잘해야 할 것입니다. 제이의 장밋빛 인생을 그려나갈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능력 있고 자상하고 좋은 남자나 여자들은 지금 훌륭하게 각자 자기의 가정을 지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혹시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났더라도 서로 끝까지 노력하지 않으면 여러분이 이혼당했던 똑같은 그 이유로 다시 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혼을 해보신 분들은 백 퍼센트 이해하실 것입니다. 혹시 이혼해 본 적 있냐고요? 저는 서류상 아주 깨끗합니다. 힘들 때, 외로울 때 내 곁을 묵묵히 지켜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것 또한 앞서 설명한 이유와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하는 말이 지지고 볶고 싸워도 마누라 내 서방이 좋다고 한 이유가 이렇게 무슨 일이 생기거나 아팠을 때 묵묵히 내 곁을 지켜줄 가족이 없게 되어 힘든 시간을 보낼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혼자 되었다는 현실을 직시하게 되면 외로움이 밀려올 것입니다. 이 부분은 현대의 중년을 살고 있는 많은 분들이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가족들이 있어도 외롭다고 하시는 배부른 소리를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정말 혼자 있을 때 찾아오는 그 외로움을 혼자서 잘 견뎌내야 합니다. 정말 외모적으로 이상형에 가까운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람이 혼자라면 경제적인 능력이 없을 것이고 혹시 경제적인 능력까지 갖추고 있다면 그 사람은 솔로일 리가 없고 혹시 솔로라면 주위에 여러분들보다 젊고 예쁘고 능력 있는 여자들로 둘러싸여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돌싱인 남녀들이 만남을 갖게 되면 서로 만족이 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조금은 인정을 하고 새로운 사랑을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본인의 능력이 뛰어나서 돈은 내가 벌어올 테니 나만 바라보고 사랑해주라고 당당하게 요구하고 그렇게 그 정도 능력이 된다면 연애를 그렇게 시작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다정다감한 남자들은 의외로 외모와 상관없이 주변에 마음의 상처가 많은 여자들이 꼬이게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었을 때 일어나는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현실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지금 서로 지옥에서 살고 있는 위기의 부부들, 외출 후 퇴근 후 집에 들어가면 서로 눈도 마주치지 않고 투명인간 취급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반려동물을 키우는 분들은 알고 있을 것입니다. 내가 함께 있을 때는 와서 애교를 부려주고 내가 외출 후에 돌아오면 꼬리치며 반기는 동물이 있으면 그 맛에 집에 빨리 들어가고 싶고 산책시켜주고 싶고 놀고 싶을 것입니다. 도대체 여러분의 위기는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셨나요? 물론 어느 정도 시간이 흘러서 감정의 골이 깊어지다 못해 절단이 난 부부들은 회복이 힘들겠지만 이혼 후에 찾아올 아픔과 고통을 미리 잘 염두에 놓고 관계의 회복을 원한다면 반려동물의 행동 딱 십분의 일의 노력을 서로 진솔한 대화를 통해서 위기를 잘 극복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은 이 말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사람은 판단력 결여로 결혼하고 이해력 결여로 이혼하고 기억력 결여로 재혼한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의 결혼 생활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발전소장님은 이혼하지 말고 행복하게 사세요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맞춤 댓글을 남겨드리겠습니다.